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 호선 중동역을 이용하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 이제 초중고 예, 학군 때문에 이 송내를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학교를 도보권으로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학세권 찾으시는 분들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타입은 투룸부터 쓰리룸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하루는 투룸, 하루는 쓰리룸 각각 영상 리뷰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빌라치고는 주차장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겹주차는 단 한 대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겹주차 없이 생각보다 빌라치고는요 주차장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옆쪽 공간 그리고 요 앞쪽 공간도 다 주차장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세대당 백 퍼센트 한 대씩 다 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하루는 투룸, 하루는 쓰리룸 각각 영상 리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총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호하고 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쓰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호 타입 같은 경우는 방 두 개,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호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작은 쓰리룸, 그리고 삼 호 타입이 넓은 쓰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일 호 타입은 현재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남아있는 거는 조금, 조금 넓으니까 가격이 좀 비싼 쓰리룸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넓은 쓰리룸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삼 호 타입 실매물 한번 영상 리뷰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어, 포세린 타일로 다 깔끔하게 마감이 쳐졌, 쳤습니다. 신발장이 무려 여섯 칸입니다. 신발장 무려 여섯 칸이기 때문에 현관이 굉장히 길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신발장은 양옆으로, 네, 이렇게 입구 쪽으로는 당연히 우산꽂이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양옆으로 길게 뺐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선반, 위아래로, 네, 네 칸이 더 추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총 여섯 칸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그리고 가운데 매립선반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현관이 생각보다 길쭉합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 색상으로 검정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빌라치고는 굉장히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지만 주방이 생각보다 뒤로 많이 물러나 있기 때문에 요 앞쪽 거실 공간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을 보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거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앞쪽은 또 건물이 있기는 있, 있는데 다행히도 옆쪽 주차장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생각보다 뭐 막힌다는 느낌은 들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는 동향입니다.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시스템 에어컨, 거기다가 실링팬까지 마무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양옆으로 콘센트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티비 단자, 콘센트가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타일 있는 쪽으로 예, 티비 아트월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쪽이 좀 더 길기 때문에 소파 자리를 길게 잡으시고요. 반대편이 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어, 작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아트월을 잡아주시는 건 어떨까? 어, 이거는 뭐 콘센트가 양옆으로 있기 때문에 가-, 갖고 계신 소파 크기에 맞춰서 소파 자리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반대편으로는 육 인용 소파가 무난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육 인용 소파를 활용하실 분들은 어, 반대편 이 타일 쪽으로 해서 소파 자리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 폭도 그렇게 작은 편 아닙니다. 빌라 치고는 자, 보시면은 삼 미터 구십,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나오는 거실 폭이기 때문에 뭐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면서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짜리, 소파짜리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이 생각보다 뒤로 많이 물러나기 때문에 요 앞쪽 거실 공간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상판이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뭐 일반 의자 써서, 예, 식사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하, 합니다. 어, 그래도 조금, 어, 노-, 높이를 확인해 주셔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예, 보시면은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아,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면서 환기창까지 마감이 들어갑니다. 요리하시면서 바로 환기시킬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창하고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같은 경우는 대면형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으로 아일랜드 식탁 쪽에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는 기본 옵션으로 강판, 강파 오븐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뭐 요 공간에도 뭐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키 큰 장으로 준비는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강파 오븐, 뭐 전자레인지 아니면은 뭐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다. 아, 이게 조금 아쉬운데 냉장고 자리가 한 칸으로만 준비가 돼 있고요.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따로 김치 냉장고 <laughs> 놓을 공간이 어, 조금 협소하긴 하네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 아, 이거를 옆으로 살짝 조금 더, 어, 비껴서 하면 어땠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네요. 자, 이렇게 주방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정말 인테리어 마감 깔끔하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무릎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별도의 식탁도 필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생각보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은 통으로, 예, 통입니다. 그냥 통으로 넓게 뺐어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 안방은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어, 안쪽에 공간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 자, 안쪽 공간 같은 경우는 여기는 부부 욕실이 좀 작아요. 그래서 세면대를 건식으로 빼면서 세면대 겸 화장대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겸 화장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은 세면대가 건식으로 빠져 있습니다. 어, 부부욕실 안쪽으로 세면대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세면대가 밖으로 뺐어요. 왜냐면은 부부욕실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화장대 겸 세면대를 안쪽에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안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자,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안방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삼천오백에 삼천오백 살짝 안 되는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지만 삼천육백 정도 돼야 뭐 열두 자 장을 쓰고 하는데, 어, 삼천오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열한 자 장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붙박이를 별도로 한쪽 벽면으로 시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화장대 공간 살짝, 그리고 세면대 건식으로 예, 이렇게 빼놨습니다. 세면대. 왜냐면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바닥은 미끄러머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보시면은 폭이 좁아요. 자, 우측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좌측으로 수납장, 변기로만 마감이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여기에 세면대가 들어가 버리면은 샤워기를 놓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세면대를 건식으로 뺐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랑 변기로만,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폭이, 예, 폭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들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예, 뭐 붙어있는 방들이 없어요. 자, 여기 주방 옆쪽으로 해서 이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베란다 세탁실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와 작다 요건 아니에요. 다행히도, 예, 어느 정도 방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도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쪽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수도배관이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 활용해 주시고 베란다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은 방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그래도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작진 않습니다. 이천팔백, 이천칠백에 이천오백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삼 종 가구는 들어가지만 세탁실을 왔다 갔다, 예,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되는 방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예, 베란다는 두 번째 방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두 번째 방에 세탁실 왔다 갔다 활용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방은 그래도 안쪽으로 깊숙하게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눈대중으로 봐도 자녀분들, 다 큰 어른분들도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방 사이즈가 다 큼직, 큼직큼직해서 뭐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이천팔백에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삼천사백에 이천팔백 사이즈 삼 종 가구 무난하게 들어가니까 세 번째 방은 뭐 베란다도 없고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 방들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집 평수 대비 방들 굉장히 크게 잘 뽑았습니다. 거기다가, 예, 거실 주방 여유롭게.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거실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는 대신에 욕조 시공입니다. 예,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가 들어가네요. 어린 자녀분들, 뭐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욕조 필수죠. 그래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욕조가 시공이 되는 현장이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메인 욕실 폭을 넓게 잘 뺐습니다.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빌라치고는 생각보다 넓은 평수로 준비가 돼 있는데 또 빌라치고는 가격도 예, 조금 나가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뭐 답답한 뭐 사람들 부대끼는 아파트가 아닌 그냥 이렇게 어, 관리비 적게 내면서 편안하게 빌라 생활 하실 분들 어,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